퇴근했답니다. 금방 샤워했어요. 머리 완전 덜 말랐어. 근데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에어컨도 틀었고 너무 더워. 너무 덥습니다. 너무 더워. 제가 꺼내올 것은 요거트랑 블루베리. 샤워하기 들어가기 전에 냉동 블루베리랑 묽은 요거트 2개 꺼내가지고 절여놨어요. 이러면 완전히 막 완전 아이스크림 같아. 너무 더워. 왜 이렇게 덥냐 요즘에? 아이스크림 같아. 아이스크림보다 더 맛있어요. 요거트랑 이렇게 얼린 블루베리. 이거랑 뭐랑 먹을 거냐면 제가 오늘 테스트한 솔티바닐라 귀리쑤콘 프로틴바예요. 프로틴바. 요즘 프로틴바에 빠져버렸거든요. 냉동실에 살짝 얼려놨어요. 10분도 안 됐어. 샤워하는 동안에 냉동 샤워 시키고 있는데 아직 안 시원할 것 같지만 얼지 않았지만 그래도 먹어보겠어요. 뚜루뚜루뚜루뚜루 가지고 왔습니다. 아, 요거트랑 솔티바닐라 프로틴바인데요. 여기 하얗게 요거 보여요? 요거 프로틴 가루예요. 프로틴 가루가 요 색깔인데 완전 고운 가루인데 이게 가끔씩 반죽에 이게 잘 섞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뭉쳐질 때가 있더라고요. 워낙 단백질 함량이 높다 보니까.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다. 와, 바닐라 향 많이 나요. 끝에 살짝 짭조름한 맛이 올라와요. 솔티 바닐라라고 해서 엄청 짜지 않아요. 저는 너무 짠 거는 싫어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솔티 피넛 라인 드셔보신 분들은 쑤니맘의 salty가 어느 정도인지 알 건데 쑤니맘의 salty는 엄청 짜지 않습니다. 하지만 바닐라 맛과 풍미를 올려줄 정도의 짭조름함. 달지 않아요. 알룰로스가 들어갔는데 그렇게까지 달지 않고 소리 들려요? 치덕함? 아, 이거 프로틴바 너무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는데 블루베리랑 이거 요거트 이건 아시는 맛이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맛있어서 손이 안 가네. 프로틴바들은 굉장히 치덕해요. 입에 막 사방팔방 다 달라붙는 식감이거든요. 입에 수분감을 완전히 앗아가서 이건 호불호가 있을 건데 저는 완전 극호예요. 이런 치덕함과 이런 퍽퍽함에 너무너무 빠져버렸거든요. 이렇게 목 막힐 때 요거트. 이게 행복이죠. 아이스크림 같아. 너무 맛있다. 얼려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얼려도 이렇게 바닐라 맛이 진하게 나는지는 한번 얼려서 먹어볼게요. 이거는 얼리지 않은 상태예요. 이거지, 이거지. 그냥 프로틴바 오리지널 플레인 맛은 굉장히 귀리의 본연의 맛을 잘 올렸다고 보면 되고, 이 바닐라는 바닐라의 풍미를 정말 귀리 베이스랑 잘 담았다고 보시면 돼요. 바닐라 맛이 인공적이지 않아요. 진짜 당도와 식감과 성분과 다 만족스러운 아이템입니다. 오늘 쑤니맘 청주점 직원분한테 요거를 <laughs> 밥 먹고 후식으로 맛보라고 드렸더니 인생템이래요. 인생템.
항상 일주일 일을 하시고 제 마켓 열 때 <laughs> 10만 원치씩 주문해서 가세요. 제 직원분이. 그럴 때 진짜 뿌듯해요. 제가 맨날 점심으로도 드리고 간식으로 드리는데 내돈내산으로 진짜 10만 원치를 쟁이는 거는 정말 입맛에 맞는 거거든요. <laughs> 솔직히 저는 그런 몇 분만 있어도 엄청 보람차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제 팔로워 분들이, 그런 쑤니님들이 5,000명이 넘었다. 곧 6,000명을 돌파하겠다. 와, 이건 진짜 제 인생의 하나의 정말 기억에 남을 그런 <laughs> 겁니다. 너무 맛있다. 퍽퍽. 요거트로 내려줘야 돼요. 다시 솔티 바닐라. 아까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서 하나가 아니라 통째로 가져왔거든요. 보여줄까요? 짜잔! 이게 다 솔티 바닐라예요. 솔티 바닐라. 다 제 겁니다. 요거는 하나를 릴스를 바로 찍어보려고요. 릴스 찍고 올게요. 릴스를 찍고 왔고요. 마저 프로틴바 하나 더 먹어보겠습니다. 아직 남았으니까 이만큼 가져왔고 요거 먹고 있었어요. 한 개는 부족해. 그릭 요거트랑 맛있으니까 물리지도 않네. 프로틴바 워낙 치덕치덕해서 이런 묽은 요거트랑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 맛있네요. 은은한 바닐라의 고급스러운 풍미에 마지막에 치고 올라오는 salty함이란 너무 맛있다. 정말 만들기 힘든 거 빼고는 다 괜찮은 솔티 바닐라 프로틴바예요. 직원분들이 다시 이거 만들지 말자고 할 정도로 진짜 맛있는 건 어떡해. <laughs> 왜 맛있는 건 다 만들기가 힘든 거야. 미쳐 미쳐. 그래도 포기할 수 없습니다. 너무 맛있거든요. 벌써 맛 두 개나 클리어했네. 어우, 치덕치덕해. 이 목 맥히는 식감 너무 좋아. 얼마나 씹는지 보세요. 진짜 하나를 먹으려면 정말 오래 씹어야 돼요. 너무 맛있다. 누가 내 욕하는 귀가 간지럽지? <laughs> 다 먹었어요. 블루베리 하나. 다 먹었습니다. 안녕. 오늘 주말 아침으로 화장대 앞에서 난 한 입. 어우, 아침에 일어나서 먹는 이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진짜 잠을 다 깨워주네. 오늘 제가 먹을 것은 요거 피칸 온니 귀리. 피칸 온니 귀리인데 피칸이 진짜 왕 박혀있고 엄청 보드라운 식감이에요. 귀리만 들어가서요. 오늘 제가 만든 요거트 참을성이 없어서 좀 더 유청을 내려야 되는데 지금 유청을 내리고 있거든요. <laughs> 이만큼 빠졌는데 덜 빠졌어. 근데 위에 거 건져서 지금 먹는 거예요. 아, 이거를 시원하게 해놓고 내리고 잤어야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하다가 잤어. 너무 피곤해서. 치덕치덕. 온니 귀리가 더 치덕거리고 훨씬 더 고소하고 단맛이 더 없어요. 온니 귀리 진짜 이거 100개 쟁여두고 먹고 싶은 맛이다. 요거트랑 이렇게.
이렇게 목이 쫄리는 느낌이야. <laughs> 오늘도 집 먹방. <laughs> 와, 정말 천천히 꼭꼭 씹어야 돼요. 모티물의 입자가 정말 입에선 촉촉하게 퍼져. 목 막힐 때 그릭 요거트. 언니 귀리가 만들기 힘들어도 더 맛있다. 쫙 해서 왕피칼. 주말 아침에 이거 하나 먹으려고 잠에서 깨어나요. 사실 메뉴를 개발할 때 어떤 견과류를 쓰면 더 맛있을까라는 고민도 많이 하는데 사실 호두가 더 싸요. <laughs> 근데 이런 고급스러운 재료에는 피칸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비싸도 피칸을 쓴답니다. 훨씬 더 고소해요. 한 조각은 요거트에 절여 먹을게요. 이렇게 담백하고 안 단 게 너무 맛있어요. 진짜 안 달아서 더 많이 들어가서 문제인 것 같아요. <laughs> 더 먹고 싶어. 요거트는 제가 농도를 보면서 유청을 얼마나 뺄지 조절해요. 이렇게 유청을 빼서 스스로 만들어 먹으면 제가 농도를 조절할 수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오늘도 싹쓸이. 얘는 농도를 좀 더 꾸덕하게 유청을 더 빼고 더 맛있게 내일 먹을 거예요. 잘 재워져라. 아, 이거 맛있다.
응.
레몬 귀리 스콘 우리 엄마한테 맛보여주려고. 레몬 귀리 스콘인데 한번 드셔보실래요? 이건 요거트 안 찍어 먹는 게 더 맛있어.
아, 그래?
한번 드셔보세요.
레몬 냄새가 막 확 올라. 이야, 레몬 냄새가, 확 올라온다.
맛있어? 레몬은 괜찮지?
이거 좋다.
레몬 되게 상큼하지?
이게 조금 답답한 맛이 있는데, 너무 좋아.
응. 내 도시락통인데 우리 엄마는 레몬을 드시고는 이만큼 먹었네요. 맛있지?
응, 맛있다. 음, 음,
레몬 진짜 맛있어. 이번에 신메뉴로 출시했어.
음, 맛있지? 맛있다, 맛있어. 아, 좋다, 좋다.
이거는 신상. 다음 준비 중인 거.
뭔데?
프로틴바.
그냥 프로틴이 뭐야?
단백질이 들어간 건데 이거는 바닐라 맛이 들어가서 내가 그 허그 요거트에 salty 바닐라 좋아하니까 salty 바닐라 버전으로 프로틴바를 만들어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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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맛있어. 먹을래?
먹어볼래?
한번 맛보세요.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거는 salty 바닐라 프로틴바.
음,
이거는 salty 바닐라 프로틴바. 내가 이번에 신메뉴 개발했어요.
음. 이거 salty?
Salty 바닐라 프로틴바.
어,
다음 마켓에 이거 낼 거예요. 우리 꼬물이 등장.
꼬물이, 꼬물이.
꼬물이 초코빵 먹을래? 안 먹을래?
안 먹을래?
그러면 엄마가 만든 쿠키 먹을래? 안 먹어? 먹어볼래? 안 먹는데. 치워.
다 잘라주나?
맛있다. 진짜 맛있다. 근데 나 계속 먹고 싶다. 사실 그릭 요거트까지 얹어서 친정 엄마 아빠가 다 와있거든요.
Salty 프로틴 무슨 바닐라? 가자.
제가 더 좋아하는 귀리의 모음집 레몬 귀리 수콜 솔티 바닐라 프로틴바 레모쿠입니다. 솔티 바닐라 취향이다 진짜. 너무 맛있다.
네.
요거트 한 입으로 마무리.
꼬부리 주세요.
주말 간식 제가 만든 요거트 지금 딱 제가 원하는 질감이 나와서 뚜껑에 다 달라붙었어요. 베어그릭스 유청 분리기를 쓰는데 오, 엄청 꾸덕꾸덕해. 뚜껑에 발린 게 이거 너무 아까우니까 싹싹 긁어내고 사실 만들다 말았는데 이렇게 됐어요. 조금 더 꾸덕해지면 맛있지만 지금 충분히 맛있는 시기여서 와우 대박! 또 리필할 수도 있으니 넉넉히 담고. 아, 너무 설레. 요거트 이때. 헤헤. 얘는 다시 유청 분리를 더 하겠어요. 튀어나왔어. <laughs> 맛있다. 맛있군요. 요거트를 더 먹고 커피랑 점심을 친정엄마가 와서 콩나물국 해장국을 실컷 먹어서 배가 부르기에 오늘은 요런 쫌쫌따리 간식. 이거 판매할 때는 6개가 들어가는데 제가 집에 먹으려고 4개 갖고 왔어요. 이거 이름은 그리하여 솔티초코 쑤빼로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소금이. 여기 플레인 쿠키지는 진짜 달지 않아요. 그래서 고민이 플레인 쿠키지도 그냥 플레인 수브레도 만들까? 초코 안 바르고 그 생각도 하고 있는데 초코 발린 게 더 맛있긴 해. 얼먹 오도독 오도독. 요거트에 찍어서 이거는 쭈빼로는 식사용보다는 이렇게 밥 먹고 나서 커피랑 디저트용. 한 개로 부족하지. <laughs> 소금이 한쪽으로 치중돼 있어. <laughs> 왜냐면 뒤에도 붙어있어. <laughs> 맛있군요. 얘도 순살이라 정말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빼빼로 같아. 기분 좋은 달달함이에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기 좋고 요거트랑 먹어도 맛있네. 솔티 초코 쑤빼로. <laughs> 요거트 듬뿍. 거의 뭐 요거트 스푼 아니야 이 정도면? 눈을 감고 음미하는 중. 눈은 안 보이지만. 요거트도 너무 맛있다. 만들어 먹어서 아끼지 않고 잔뜩 먹을 수 있어요. 양이 많아요. 맛있군 맛있어. 요거트가 진짜 생크림 같다 생크림. 제 프로틴 도시락통. 이거는 프로틴 솔티 초코. 요거 하나만 먹고 마무리해야겠어요. 프로틴 솔티 초코도 엄청 인기가 많더라고요. 이렇게.
내 프로틴 통 보여줘야지. 제 도시락통. 이거는 프로틴, 이거는 플레인 귀리 스콘. 남은 쿠키즈 이렇게 만들었죠. 프로틴 라인은 진짜 기본 귀리보다 더 치덕치덕해. 솔티 초코를 왜 좋아하는지 알겠어. 이 소금이 킥이야. 엄청 슴슴한데 약간의 짠맛이 치고 올라오니까 이게 단짠의 조합이 딱 맛있어.
그게 약간 좀.
옆에 저희 친정엄마가 그렇다고 합니다.
맞아.
<laughs> 맞다고 해주십니다.
잘했다.
초코랑 소금과 짝꿍이래요. 진짜 담백 슴슴한데 그래서 이 초코랑 솔티랑 잘 어울리는데 사람들이 이 맛을 아나 봐. 이거는 내자마자 품절이야. 티 귀엽죠? <laughs> 저희 직원들 하나씩 다 가지고 있는 티예요. 일할 때도 입고 전 집에서도 그냥 막 입어요. 너무 시원해. 요거트 이렇게 한가득 만들어 먹으니까 진짜 든든해요. 쿠키보다 요거트를 더 많이 먹을 수 있어. 짜잔. 제 주말 간식 끝. 이렇게 먹으려고 밥을 조금 먹었지롱.